요즘 해킹에 대한 피해가 많던데 우리 기업은 안전할까요?
매년 수많은 중소중견 기업들이 사이버 공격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랜섬웨어, 데이터 유출 등 다양한 위협이 일상화되었죠. 특히 보안 취약점을 갖고 있는 중소중견 기업들은 해커들에게 손쉬운 타겟이 됩니다.
그렇다고 정보 보안에 투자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되는데 혹시 방법이 없을까요?
중소중견기업의 정보보안 역량 강화 프로그램 화이트햇 투게더가 있습니다.
화이트햇 투게더가 뭐예요?
화이트햇 투게더는 정보보호 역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중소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해킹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비즈니스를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CJ 올리브네트웍스의 대표 이에스지 활동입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정보보호 역량 강화를 위해 정부, 기업, 시민이 함께 힘을 모은 collective impact 프로젝트로 CJ 올리브네트웍스, 한국인터넷진흥원, 파인더갭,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공동 주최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정보보호학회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트햇 투게더는 화이트 해커가 bug bounty로 중소 중견기업의 보안 취약점을 찾으면 포상하고 보안 전문가들이 그 취약점을 중소 중견기업이 잘 개선할 수 있도록 컨설팅과 교육을 무료로 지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를 통해 참가 기업들은 사전에 보안 취약점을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해 비즈니스 안전성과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화이트햇 투게더가 벌써 시즌 쓰리인데 전 시즌과는 어떤 게 달라졌나요?
이번 시즌 쓰리에는 기존 중소 중견기업 외에 대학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미래 정보보안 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생들에게 정보보안 온라인 교육과 현직자 직무 멘토링을 제공하고 습득한 취약점 분석 방법을 통해 본인이 재학하고 있는 대학교 정보 시스템의 취약점을 직접 찾아보는 bug bounty 대회까지 개최했습니다. 참가한 화이트 해커는 오백여 명, 신고 건수는 작년보다 증가한 천백팔십사 건이 신고되었고 그중 삼백이십팔 건이 유효한 취약점으로 분류되어 참가한 화이트 해커에게 전년 대비 약 일 점 오 배 증가한 육천오백만 원의 포상금이 지급되었습니다.
Bug bounty 대회와 정보보호 컨설팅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먼저 bug bounty 대회는 화이트 해커들이 중소 중견기업과 대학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웹사이트 등의 취약점을 찾아내는 대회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견된 취약점은 보안 전문가의 분석을 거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기업과 대학에 취약점 조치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유효한 취약점을 찾은 해커들에게는 포상도 제공됩니다. 정보보호 컨설팅은 bug bounty 대회를 통해 신고된 취약점을 CJ 올리브네트웍스의 화이트 해커들이 철저한 분석을 통해 유효성을 검증합니다. 유효한 취약점으로 분류된 항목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치할 수 있는지 취약점 분석 레포트를 작성해 참가 기업에 전달합니다. 그리고 대면 컨설팅을 통해 발견된 취약점의 원인과 조치 가이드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대학은 이런 과정을 통해 안전한 환경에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를 이어갈 수 있죠.
화이트햇 투게더 프로그램에 참여한 기업과 대학들은 어떤 성과를 얻었을까요?
작년보다 훨씬 더 유의미하고 중요한 취약점들이 발견되어 자사의 서비스 보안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년 서비스의 보안을 고도화할 수 있어서 중소 중견기업에게 큰 도움이 되고 내년에는 어떤 취약점을 찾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작년에 이어 이 년째 화이트햇 투게더에 참가하였습니다. 저희가 미처 파악하지 못한 새로운 취약점이 발견되어 이를 조치함으로써 보안성을 높일 수 있었던 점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운영 중인 서비스에 대해 대규모 모의 해킹 진행을 통해 취약점 확인할 수 있어 좋았고 결과 보고서와 함께 친절하게 컨설팅 시간을 할애하여 설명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신규 취약점을 발견해 서비스의 보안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Bug bounty 결과가 눈에 보여 회사 내부 보고할 때도 보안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화이트 해커들에게 이 프로그램은 어떤 경험으로 남을까요?
화이트 해커 개인적으로 보안 취약점이 많이 있는 중소 중견기업과 대학에 작게나마 도움도 드리고 신고 포상금도 받을 수 있어서 다른 활동보다 더 보람을 느꼈습니다. 해커에 대한 인식이 좋은 면만 있는 게 아니라 나쁜 면도 있는데 이번 화이트햇 투게더 활동을 통해 화이트 해커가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작은 노력으로 어려운 중소 중견기업을 도울 수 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고 민간 기업인 CJ 올리브네트웍스가 주도해서 건강한 정보보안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화이트햇 투게더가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화이트햇 투게더는 중소 중견기업의 정보 보호 역량 강화를 위해 정부, 기업, 시민이 함께 힘을 모은 collective impact 프로그램입니다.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보안 리스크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기업과 대학들이 관심 갖고 참여해서 건강한 정보보안 생태계가 구축되길 희망합니다.